자, 안녕하십니까 제자님들. 어, 공통수학 일 일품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공일 이제 일품 강의고요. 어, 오늘 강의할 부분은 이제 삼십 페이지 왼쪽 개념 강의를 할 거거든요. 어, 삼십 페이지 이제 왼쪽 이제 개념 강의를 할 건데, 음, 일단 제목이 여러분들이 이제 거기 지금 제목이 이제 복소수의 뜻과 복소수가 서로 같을 조건 이렇게 돼 있거든요. 일단 제목은 여러분들이 신경 쓰지 마세요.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이 지금 아무것도 안 배웠기 때문에 어, 제목을 이해하기에는 조금 기초 작업이 필요해요. 그래서 일단 제목은 신경 쓰지 마시고요. 어, 어쨌든 제가 오늘 이제 공일 일품 강의 삼십 페이지 왼쪽 개념 강의를 할 건데, 요거를 이제 선생님이 어, 일 부, 이 부, 삼 부로 나눌게요. 일 부, 이 부, 어, 삼 부로 나눌게요. 그래서 일 부, 이 부, 삼 부를 다 들으면 어, 제목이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될 거예요. 길진 않을 거예요. 길어서 일 부, 이 부, 삼 부로 나누는 게 아니고, 어, 쉬운 내용인데 여러분들이 이제, 음, 빨리 배워버리면 좀 어려울 수 있어서, 한 번에 그냥 딱 몰아서 배워버리면 어려울 수 있어서 선생님이 일 부, 이 부, 삼 부로 나눠서 일 부가 이해되면 이 부로 가고 이 부가 더 이해되면 삼 부로 가고 이런 식으로 할게요. 그런 다음 일 부, 이 부, 삼 부가 다 끝나면 그 다음에 이제 삼십 페이지 왼쪽에 제목을 보세요. 그 다음에 문제 풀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삼십 페이지 개념 강의 일 부라고 할게요. 이 개념 강의 일 부는 선생님이 어, 제목을 이제 이렇게 할게요. 뭐 수의 확장 이렇게 하겠고요. 또는 이제 수의 확장 아니면 이제 허수 단위 이렇게 할게요. 오늘 제목은 수의 확장이나 허수 단위 이렇게 생각하시면 어, 될 거예요. 요거는 이제 동치라는 표현이에요. 같은, 같은 표현이라는 뜻이 아닙니다. 동치, 서로 같다. 나중에 이제 뒤에 가면 다른 표, 다르게 불, 불리는데 아직 여러분들은 배운 게 없으니까 그냥 동치, 같다 이렇게 받아들이세요. 오늘 제목은 수의 확장 허수 단위예요. 강의를 시작하기에 앞서 가지고 일단 여러분들이 일 단원 다항식 파트를 어, 잘 끝내셔가지고 기본적인 개념들을 오신 거 일단 축하드리겠고요. 이 부, 이 단원의 이제 이 단원의 제목은 방정식이죠. 다항식이 끝나면 이제 방정식인데, 이 방정식 파트로 오신 거를 이제, 어, 축하드립니다. 그 방정식으로 이제 가기 위해서 첫 번째 여러분들한테 이제 가르치는 개념의 확장 내용이 수의 확장이에요. 개념 강의 일 부에서 수의 확장. 잠깐 여러분들한테 수의 확장에서 얘기 드리면, 우리가 초등학교 때 여러분들이 이제 자연수에 대해서 배우셨고, 이 자연수란 세상과 이제 영이란 세상과 이제 어, 음의 정수, 이제 마이너스 자연수죠. A를 합쳐서 정수 이렇게 수를 확장했잖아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정수가 아닌 이제 유리수 이렇게 한 다음 A를 이제 유리수라고 확장했고, 유리수, 무리수 이렇게 한 다음 여러분들이 이제 실수 이렇게 초등학교 때부터 중삼까지 이제 수를 이렇게 확장했었죠. 그러면서 이제 실수는 어, 실제로 존재하는 수인데, 이 실제로 존재한다는 말이 대소관계가 존재한다. 크기를 이제 비교할 수 있다 이런 거였어요. 크기를 비교할 수 있다. 그런데 오늘 이제 수의 확장에서는 여러분들한테 어, 수를 이제 말 그대로 그냥 이제 확장한다, 그러니까 개념을 넓히겠다 이렇게 받아들이세요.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을 거냐? 어떤 수의 확장이 이제 어떻게 보면 오늘 가르칠 게 이제 상상 속의 수 이런 식으로도 가르칠 수 있는데, 이걸 또 이제 상상 속의 수 이렇게 가르쳐 버리면 여러분들이 이게 의미가 없는 수라고 받아들일까봐 오늘 배우는 이제 수의 이제 수는 아, 무슨 얘기냐면 오늘 배우는 수는 그냥 수의 확장이라고만 받아들이세요. 아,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은 거냐면 수학자들이 우리가 이제 중삼 때도 배웠듯이 이제 예를 들어서 루트 이 같은 거는 뭐야? 제곱하면 이가 되는 수였죠. 뭐 우리가 루트 삼이란 건 제곱하면 삼이 되는 수였죠. 그런데 우리가 어, 중학교 때 배웠다시피 제곱해서 마이너스 일이 되는 수는 없었어요. 제곱해서 마이너스 일이 되는 루트 마이너스 일은 없었죠. 루트 안에 이제 음수가 들어가는 것은 없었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이 수의 확장, 오늘 배울 수의 확장은 어, 루트 마이너스 일, 제곱해서 마이너스 일이 되는 수를 i라고 하자 이거야. i라고 하자. 그러니까 오늘 수업의 포인트, 수의 확장은 루트, 제곱해서 마이너스 일이 되는 수를 i라고 하자. 요게 시작이에요. 여러분들이 읽어줘야 돼요. 제곱해서 마이너스 일이 되는 수를 i라고 하자. 왜 i라고 해주냐면 이게 imaginary number, 상상 속의 수, imagi, imaginary, 발음이 안 좋아서 imaginary number 해가지고 이제 어, 거기 약자 i를 가져와서 상상 속의 수를 루트 마이너스 일이라고 하자, 이렇게, 이렇게 시작을 하는데, 제가 왜 상상 속의 수라는 말을 별로 안 좋아하냐면 상상 속의 수라고 이제 해버리면 나중에 i가 갖는 의미를 어, 알 수가 없어요. 점점 시간이 지나갈수록 어, 상상 속의 수에서 시작했지만 점점 공부를 계속 해나갈수록 학년, 고등학교 또는 이제 대학교 계속 가게 되면서 수학을 계속 배우시게 되다 보면 i가 의미가 있거든요. 많은 의미를 갖게 돼요. 그걸 여러분들이 지금은 알 수 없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하고 싶은 얘기가 뭐냐면 오늘 배우는 이제 개념 강의를 보는 수의 확장이다. 제곱해서 마이너스 일이 되는 수를 i라고 하자. 이렇게 일단 시작하시면 돼요. 수의 확장. 제곱해서 마이너스 일이 되는 수를 i라고 하자. 수의 확장이다. 그럼 이 i라는 건 뭐냐면 어, 우리가 이 i, i는 이제 여러분들 상상 속의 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실수와 대비되는 개념으로 쓰겠다 이거예요. 실수와 대비되는 개념으로 쓰겠고, 어, 이제 실수와 대비되는 허수라고 하거든요. 비어있는 수란 뜻인데 나중에 또 이제 또 설명해 드릴 거예요. 이제 비어있는 수란 뜻인데 어, 대소관계를 비교할 수 없는 수예요. 대소관계를 이제 비교할 수 없는 수인데 이런 부분은 좀 이따가 얘기하겠고요. 어쨌든 이제 실수와 이제 대비되는 개념으로 허수라는 걸 나중에 배울 건데 허수를 시작하는 가장 기본적인 첫 번째 기준이 되는 단위예요. 허수를 시작하는 기준이 되는 단위예요. 그래서 이제 i를 이제 허수 단위라고 하겠다. 이렇게 일단 생각해 주시면 돼요. 선생님이 이제 설명을 음, 더 잘해드려야 되는데 비어있는 교실이다 보니까 좀 이해해 주시고요. 아무도 없는 교실이다 보니까. 일단 이런 거예요. 여러분들 오늘 배우는 게 수의 확장이라 이거예요. 제곱해서 마이너스 일이 되는 수는 없지만 제곱해서 마이너스 일이 되는 수를 뭐라고 하자? i라고 하겠고, 이 상상 속의 수, i는 이제 허수를 시작하는 허수를 시작하는 이제 기준이에요. 그래서 i를 허수 단위라고 하겠다. 상상 속의 수의 단위다 해서 허수 단위라고 쓰겠다 이거예요. 실수와 대비되는 개념으로 허수를 쓸 건데 그것을 이제 나타내는 기준이 되는 단위다 이거예요. 여러분들 이것만 하시면 돼요. 지금 연습하셔야 될 거야. 제곱해서 마이너스 일이 되는 수는 없지만 루트 마이너스 일을 뭐라고 하겠다? i라고 하겠다. 이 i는 상상 속의 수를 상상 속의 수의 기준이 되는 단위다. 그래서 허수 단위라고 하겠다 이거예요. i. 처음이니까 어색할 수 있는데 하다 보면 늘어요. 자, 그래놓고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건 뭐냐면, 그렇다면 루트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마이너스 일일 거고, 즉 i의 제곱은 마이너스 일이겠죠. 그럼 여러분들이 여기서 하셔야 될 건 뭐냐면 요 문장을 적어놓고 i의 제곱이 마이너스 일이라고 적어달라는 얘기예요. i의 제곱이 마이너스 일이다. 괜찮겠어요?
i제곱이 마이너스 일이다. 그리고 여러분들 여기서 멈추지 말고, 그러면 제가 만약 x제곱은 마이너스 일이라는 선생님이 이 차 방정식을 만들어 보겠다고 할게요. 그러면 우리가 원래는 중학교 때 근이 없는 거지만 여러분들은 뭐라고 얘기할 수 있다? 이 x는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일이니까 x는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 i라고 얘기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이제는 여러분들이 i를 풀 때 x는 플러스 마이너스 i라고 얘기할 수 있기를 바란다 이거예요. 오늘 배우는 게 뭐냐? 여러분들이 루트 마이너스 일을 뭐라고 하자? i라고 하겠다 이거고, i를 실수와 대비되는 허수의 세상의 기준이 되는 단위, 허수 단위라, 하게, 단위라 하겠다고 여러분들 스스로 speaking하고, 그 밑에 i제곱은 마이너스 일이라는 것을 적을 수 있어야 되며 x제곱은 마이너스 일이라는 방정식이 있을 때 x는 플러스 마이너스 i라고 적을 수 있어야 된다 이거예요. 서로 다른 두 허근을 갖는다 이거죠. 그래놓고 여러분들이 하나만 더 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뭘 더 할 수 있, 더 할 수 있으면 좋겠냐? 우리가 실수라는 것은 이제 대소의 대소가 존재해요. 크기가 존재하죠. 여러분들 크기를 비교할 수 있어요. 근데 앞으로 여러분들이 배우는 이제 허수의 세상은 이제 대소가 존재하지 않는다. 이렇게 일단 받아들이세요. 대소. 대소를 비교할 수 없다. 대소가 존재하지 않는다. 이렇게만 얘기하실 수 있으면 돼요. 대소가 존재하지 않는다. 무슨 얘기가, 얘기를 하고 싶은 거냐면 i가 영보다 크지도 않고요. i는 영이 아니며요. i는 영보다 작다. 이게 다 안 된다고요. i도 틀렸다고요. i도 틀렸다고요. i도 틀렸다고요. 이거를 간단하게 증명을 하실 수 있어요. 왜 i가 영보다 크다는 것이 왜 틀렸냐면 i가 영보다 크다라고 한다면 i는 양수란 얘기죠. 양변에 i를 곱하면 부등호 방향은 안 바뀌고 i제곱은 영이다. 이렇게 돼야겠죠. i가 영보다 크다는 전제 조건에 시작했으니까 i가 양수란 뜻이니까 양변에 i 곱하고 i 곱하면 i제곱은 영이잖아요. 그럼 이 말은 무슨 뜻이에요? 마이너스 일이 영이다 이 말이니까 모순이 생기죠. 그래서 i가 영보다 크다는 건 틀렸다 이거. 틀렸다 이거. 그리고 밑으로 갈까요? i가 영이면도 당연히 틀렸다 이거죠. i가 영이면 i제곱, 양변에 i를 곱한 i제곱도 영이다가 돼야 되는데 i제곱은 마이너스 일이잖아요. 그럼 마이너스 일은 영이다가 돼야 되니까 이것이 역시 틀렸다 이거죠. 이것도 틀렸다 이거. 틀렸다.
I는 영보다 작다고 하면 전제 조건이죠. i가 음수라는 얘기니까 양변에 i를 곱하면 부등호 방향이 바뀌겠죠. 요게 다시 성립해야겠죠. i가 영보다 작다면 i가 음수라는 얘기니까 여기도 i 곱하고 i 곱하면 i제곱은 영에서 부등호 방향이 바뀌어야죠. 이 i라는 얘기인데 i는 다시 위로 해서 했듯이 마이너스 일은 영이다 이 말이 되는 거니까 틀렸죠. 그래서 i는 대소가, 대소가 존재하지 않는다 이거야. i는 대소가 존재하지 않는다. 뭐 i가 대소가 존재하지 않는다 이 말을 조금 더 얘기한다면 여러분들이 나중에 배우시겠지만 뒤에 가면 제가 i 더하기 i는 i가 두 개 있어서 이 아이예요. i 더하기 i 더하기 i는 i가 세 개 있어서 삼 아이예요. 그런데 이 아이하고 삼 아이를 실수에서처럼 삼 아이가 이 아이보다 크다 이렇게 하지 않는다 이거야. 허수끼리는 대소를 비교하지 않는다. 왜 이게 안 되냐면 이게 만약 이게 된다고 하면 이 얘기인데 일로 가면 i가 영보다 크다 이게 된다는 얘기잖아요. 틀렸잖아요. 지금 여러분들이 오늘 처음 배워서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그냥 뭐 오늘 개념 강의 일 부는요. 수의 확장이다. 수의 확장이라서 확장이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어, 루트 마이너스 일을 뭐라고 하죠? i라고 하죠. 그럼 i는 이제 어, 상상 속의 수, 어, 허수의 세상을 이제 대표하는 이제 기본 단위겠죠. 그래서 이 i를 허수 단위라고 하자. 그래서 어, i는 루트 마이너스 이렇게 해놓고 i제곱은 마이너스 일이다. 그리고 x제곱은 마이너스 일이라는 방정식이 있을 때 여러분들은 고등학생이니까 x는 플러스 마이너스 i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야 된다. 그리고 i는 이제 대소를 비교하지 않는다. 허수는 대소를 비교하지 않는다. 그래서 실수와 허수를 구분하는 이제 어 가장 이제 여러분들이 의식하면서 받아들여야 될 부분은 대소 관계입니다. 이걸 일부라고 할게요. 오늘 허수 단위를 일부라고 하겠습니다. 수의 확장입니다. 수의 확장. 강의 듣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